야. <laughs> 봐봐. 이노야. 어이. 어이. 이노 안녕해. 안녕해 이제 안녕.
<laughs>
<laughs> 가자. 얘가 피카츄 모델이에요? 어머 귀엽다. 안녕. 그냥 이렇게 줘봐. 얘들아 맛있게 먹어. 이렇게. 어, 헉, 먹었다 먹었다. 이노야 라쿤이 맘마 먹었다 그치? 어, 이노가 또 줘봐. 자 아니야.
안, 안 먹었다 아직.
어? 안 먹었나? 아직 안 먹었나?
어, 아직 먹고 있다.
좀 기다렸다 주자 그러면. 어, 냠냠냠냠 먹고 있다 라쿤이 그치?
<laughs> 어?
어, 이노. <laughs> 스스. 와, 이노 이제 어떻게 주는지 안다.
잘한다. 역시 꼬꼬빼기 신.
<laughs> 어, 이노가 줬어.
<laughs>
이노가 줬어 라쿤.
손가락 넣는 거 조심, 조심해야 돼.
어, 오빠 봐줘. 내가 찍고 있어가지고.
어, 어.
이거 쪼개, 쪼개서 주자.
조심해.
쪼개서.
어, 자.
어. <laughs> 이노, 라쿤이 맛있대.
역시 꼬꼬빼기. 딴 데 가보자.
어, 맛이 많이 먹어. 해.
딴 데 가보자.
우리 또 갈게. 갔다가 또 올게 해, 이노야.
어, 가자.
응. 코아티가 이노야 나도 밥 줘 이러네. 와, 얘 손톱 봐봐.
응.
자, 먹어 해. 오빠 같이 줘라. 와, 손톱 봐봐. <laughs> 이노 코아티가 고맙대.
마음이 급하구나.
코아티 더 줘? 코아티야 더 먹어 해. 많이 먹어.
이노, 누나 안녕해.
어, 일어난다.
됐다. 이노.
이노야, 얘네 일어난다. 지네 먹, 먹을 거 안다. 어? 이노 구멍이 어디 있는 줄 안다.
어. <laughs> 이노도 커가고 있다.
이노, 어, 이노 근데 바로 구멍이 어디 있는 줄 아네. 이노 아빠가 준대.
어. <laughs> 마음이 급하다. <laughs>
많이 먹어 해. 이노.
음.
이노 늑대야 많이 먹어 해.
<laughs>
어, 주세요 이노가. 어, 딴 거다, 딴 거. 근데 이노는 당근으로 알아가지고. 이노 구멍에 쏙 넣어줘.
어, 없다, 이노야, 육식들은. 이노 손가락 넣으면 안 돼.
이, 이거 먹나 한번 볼까? 먹긴
아, 이노가 물고기 줬어. 어, 많이 먹어.
먹어.
<laughs> 이노 물고기야, 많이 먹어. 어, 저 사이사이 진짜 큰 붕어도 있네.
어.
물고기야, 많이 먹어. 음. 많이 먹어. 물고기야, 첨벙첨벙 물고기야, 많이 먹어. 어, 물고기가 첨벙첨벙 헤엄친다, 그치? 어, 꼬리 살랑살랑 흔드네. 많이 먹어. 어, 걔는 당근 주자, 이노야.
왼손이 잘 쓴다.
토끼야, 당, 너 말고 다른 토끼도 먹어. 이렇게. 응, 너 먹어. 많이 먹어, 당근. 어, 알파카? 알파카 당근 먹어요.
아빠까.
알파카? <laughs> 아, 이노, 어, 어, 내가 너무 진짜요. <laughs> 이노 엄청 좋아하는데. <laughs> 여보 앉아있어봐, 이노 자꾸. 내가 이렇게 해줄까? 이노 목 잡아줘. 재밌다. <laughs> 잘 잡고 있다, 오빠. 오빠 떨어진다. <laughs>